뉴욕 일대에서 암약하던 마약 조직이 소탕됐습니다. 연방마약단속국은 최근 맨해튼과 브롱스, 용커스 등지에서 코카인을 밀매하던 조직원 16명을 검거했습니다. 체포된 조직원들은 대부분 히스패닉으로 나타났습니다. DEA는 화이트 플레인스에 있는 연방법원에 접수한 공소장에서 이들 조직원들은 지난해 4월부터 올해까지 4월까지 브롱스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마약을 밀매해왔다고 밝혔습니다. DEA 존 길브라이트 수사반장은 길거리에서부터 공급 경로까지 모두 파악해 판매책뿐 아니라 공급망도 소탕했다며 이들이 마약 밀매를 하던 아파트의 주민들이 이제는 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거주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체포된 피의자들은 모두 코케인 5kg 이상을 밀매한 혐의로 기소됐으며 유죄가 인정되면 최고 종신형까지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연방 센서스국이 올해 5월 8일로 다가온 마더스데이를 앞두고 최근 발표한 관련 통계를 살펴보면 2010년 기준 전업주부는 전국에서 총 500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년도 510만 명, 2년 전에 530만 명에 비해 금융위기 및 장기 불황과 맞물려 해가 갈수록 줄어드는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남편 없이 18세 미만의 자녀를 혼자 힘으로 키우며 살아가는 여성 인구도 늘어나 1970년 340만 명에서 지난해에는 990만 명으로 3배 가까운 증가를 보였습니다. 전국적으로 마더스데이 주인공 자격을 갖춘 자녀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 인구는 2008년 기준 8,540만 명이었으며 이 중 15세에서 44세 연령이 54%를 차지했습니다. 연세대학교와 덴마크의 디자인 재단 인덱스사가 올해 연세 인덱스 디자인 학예대학 프로그램을 개설해 공동으로 운영합니다. 7월 1일부터 29일까지 이루어지는 이번 프로그램은 유럽 수준의 디자인 교육 환경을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세계 각국의 디자인 석학들로 이루어진 교수진과 덴마크 출신 디자인 전공 대학원생들과의 협동학습이 이루어집니다. 12학년 이상 일반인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덴마크 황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인덱스사가 최초로 시도하는 해외 교육 프로그램이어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접수는 5월 13일까지 웹사이트와 전화를 통해 가능합니다. 국적항공사들의 마일리지 사용이 쉽지 않은 가운데 미국 항공사들의 마일리지 사용 역시 쉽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SA 투데이는 22일 항공여행을 자주 하는 미국인들이 마일리지 적립을 위해 특정 항공사를 집중해서 이용하지만 적립한 마일리지를 사용하는 데는 제약이 많고 항공사들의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신문에 따르면 각 항공사들이 이용 실적이나 신용카드 회사 등을 통해 마일리지를 적립해주고 있지만 소비자들이 적립한 마일리지를 공제해 보너스 티켓이나 좌석 업그레이드를 이용하려면 최소 6개월 전에 신청해야 하며 공제되는 마일리지 효율도 약관에 따라 달라 혜택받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인들 가운데 상당수가 미국 항공사들의 보너스 티켓을 원하지만 대부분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